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저는 덥다고 집에 있지 않고 여름꽃의 대명사 유구 색동 수국축제에 놀러왔습니다. 위쪽에 우산이 굉장히 예쁘게 나열이 되어 있죠? 저는 제일 더운 한낮 시간에 와가지고 땀 범벅입니다. 시작도 안 했는데 너무 더워서 아, 잘못 왔나 살짝 후회도 됐지만 많은 분들도 땀으로 더위를 식히는 걸 보고 저도 올해의 무더위를 한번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여기저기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 이곳 수국정원은 윗길 아랫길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저희는 아랫길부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저기 군락을 이루고 있는 것은 홍긴국화를 좀 닮았는데 어떤 꽃일까요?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마늘꽃이라는 것 같은데?
어, 마늘꽃이네요. 바로 코끼리 마늘꽃이었습니다. 양파 맛이 살짝 난다고 하는데 크기도 굉장히 크네요. 유구 하천 가장자리에는 이렇게 스트롱 아나벨 수국이 가로수처럼 쭉 심겨져 있습니다.
우와. 우와.
유구천 일 킬로미터 구간에 수국이 한 이십이 종 만 육천 번 정도가 심겨져 있는데요.
한 바구니, 한 바구니. <laughs> 이게 한 송이야.
중부권 최대 수국 정원입니다. 핑크 아나벨도 보이네요. 이곳은 주민들이 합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일궈낸 수국 정원이라고 하는데요. 쭉 한번 둘러볼까요?
꽃이 완전히 이렇게 많이 피지는 않았네, 아직. 근데 나무는 엄청 많다, 수국나무는. 저 위에는 많이 피었네.
어.
어우, 저기 위에 봐봐.
노래도 구성지게 참 잘하시네요. 이쪽으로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동네 사람들은 참 좋겠다. 여기 산책길로 산책했듯.
참 예쁘죠? 다양한 수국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여러 곳의 포토존도 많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중간중간에 여러분들도 좋은 추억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돈도 더 많이 들고, 그리고 머리 커졌다고 대들고.
그렇지.
저희가 지금 온 시간은 제일 더운 시간이에요. 한낮에 왔는데 아직 못 와보신 분들은 오후 네 시 이후로 오시는 걸 추천드려 볼게요.
귀엽게 생겼다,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한낮을 피해 오신다면 강변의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예쁜 수국들을 마음껏 더 천천히 즐겨보실 수 있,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제 좋고 안 좋고보다 이제 색깔을 어디 어느 흙에 심느냐에 따라서 많이 틀려질. 이 작은 게 작은 게 아니네.
뭐가 작은 게 아니야.
꽃나무 여, 이거 수국 정원이
야간에는 조명등이 또 예쁘게 켜진다고 하니까 이 수국들이 낮에 보는 거랑 또 저녁에 보는 거랑은 또 틀려진 모습을 볼 수 있겠죠.
거리가 좀 되네.
저기 끝인 것 같은데? 저기 천막 있는데?
저는 야간에 수국들이 더 기대가 됩니다.
천막 있는 데에서.
많은 분들이 예쁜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사진을 찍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중간중간에 이런 모습도 보이네요. 예쁜 수국들이 순환을 겪고 있습니다. 조금은 꽃들을 보호해주는 손길도 이렇게 조금 필요한 것 같죠? 힘들게 꽃을 많이 피워서 저희들을 즐겁게 해줬으니까요. 강변 쪽으로는 돌 징검다리가 있는데 건너보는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덥지만 돌 징검다리를 건너서 건너편에 강변을 산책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저거는 뭐야? 배 띄우는 건가?
음, 그런가 봐.
저희는 너무 덥고 지쳐서
배 띄워놓은가 봐.
어.
징검다리 건너는 건 패스.
나중에 저거 탈 수 있는 건가?
아니, 타지는 못할 거야.
어.
이제 위쪽 길을 한번 걸어가 볼까요? 위쪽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것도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어휴. 이.
벌들도 엄청 많이 생기는 거. 벌.
그러니까 개미도 소풍 났네. 개미도 소풍 나왔어 여기.
음. 개미도 꿀, 꿀 빨러 왔네.
응. 아유, 여기 벌도 바쁘다 바빠. 아유, 꿀만. 여기 안에 보니까 개미도 있고 벌도 있고 그래.
어. 음,
꽃 속에서 막 개미가 나온다.
음. 개미 아니면은 플라워 브로콜리.
어? <laughs> 플라워. <laughs> 그래. 이야, 수, 그지?
어.
아, 아, 여기가.
위쪽에서 아래쪽을 내려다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놀러 오셨네요. 이 더위에. 나리꽃은 외롭게 이렇게 한 줄기가 피어 있습니다. 참 단아해 보이네요.
응.
한마디로 사람 지나가는데 지나가.
아까 아래쪽에는 스트롱 아나벨이 하얗게 가로수를 이루고 있는가 하면은 이 위쪽에는 핑크빛 아나벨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피어 있습니다. 굉장히 사랑스럽죠? 핑크핑크.
어, 이곳은 어디? 여기 시원한 정자가 있네요.
왜 꼭 그렇게.
시원한 바람과 함께 주변도 한번 돌아볼 겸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어, 어, 시원해.
어, 어, 여기 천, 여기 천국이다, 천국.
어, 엄마 빨리 이쪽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
시원한 바람이 여유를 갖게 했나 봐요. 핑크빛 아나벨이 훨씬 더 아까보다 예뻐 보입니다. 위에서 아래쪽 수국길을 멀리서 내려다 보니까 아까 가까이에서 보는 거와는 또 다른 매력이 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하트 포토존이 참 예쁘죠? 또 다른 분이 포즈를 예쁘게 취하고 계시네요. 저도 여기서 사진을 하나 찍고 싶었는데 저는 찍지 못했어요. 아까는 줄도 너무 길고 덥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고 해서 그냥 지나쳐 왔습니다. 참고로 여기 근교에는 아주 유명한 마곡사라는 절이 있거든요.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한번 절에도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똑바로 쳐다보고 있어. 옆에 가족 딱 봐도 쳐다보고 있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해서 유구 색동 수국정원을 한 바퀴 다 돌아본 것 같은데요. 유구 하천 수변공원을 돌다 보면 위쪽 입구 쪽에는 각종 공연과 잔치국수, 빈대떡을 파는 먹거리 장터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한 예쁜 수국 모종도 구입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홍 색깔도 있고 파란 것도 있고 있는데요. 이 수국꽃 색깔은 토양에 따라서 수국 색깔이 조금 틀려질 수 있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장료는 무료이고요. 주차장은 따로 없는데 근처 공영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수국색동 수국정원의 VLLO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